세계에서 위대한 경제학자 탑 파이브. 경제학은 세상을 이해하는 열쇠입니다. 오늘은 세계에서 위대한 경제학자 다섯 명을 소개합니다. 오 위는 존 케인스입니다. 그는 케인스 경제학으로 대공황 시기의 경제 회복에 기여했습니다. 사 위는 애덤 스미스입니다. 그의 저서 국부론은 현대 경제학의 기초를 닦았습니다. 삼 위는 밀턴 프리드먼입니다. 그는 통화주의를 제시하며 시장 경제를 강조했습니다. 이 위는 카를 마르크스입니다. 그의 자본론은 사회주의 경제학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. 일 위는 폴 새뮤얼슨입니다. 그는 현대 경제학의 이론을 통합하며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최초의 경제학자입니다. 이 경제학자들은 우리의 경제적 사고를 혁신한 인물들입니다. 여러분이 존경하는 경제학자는 누구인가요? 댓글과 좋아요 부탁해요.